몬스터. 화이팅! 유구천? 아, 쪼다요!
예.
아, 성훈이 형. 몬스터.
<laughs> 이거 따라한다 이제 회사에서. 요거로 또 멋지게 영상 종료하면서 가면 되겠군요. 어떠? 사이즈 괜찮다. 어떠 어떠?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약간 소소하게 영상 싹 찍고 집에 갈라 했는데 실력으로 마무리를 하네.
아이글럭.
야, 두 손으로 들만하다.
와.
와, 개안타 개하나. 아, 이거 진짜 찐낚시꾼이다. 이거 웨이더 없어요 지금. 웨이더 없이 그냥 추리닝 바지, 미즈노 바지에다가 심스 등산 양말. 이게 낚시꾼이다. 자주 다니면 이렇게 되지. 깐지를 챙길 틈이 없다.
없다. 빨리 들어가야 된다.
아니 가자매 자꾸 잡어.
몬스터.
여기, 여기가 한국이냐라고 하신 그 최씨분한테 얘기 한마디만 해봐요.
한국이다. 어?
쏘가리 나오는 한국. 근데 닉네임은 계속 호나우동주인데?
어우, 사이즈가 점점 커지.
점점 커지는데? 포기 못하겠는데? 좀 더 잡아볼까요? 어, 괜찮다 이거. 지금도 아이글러브로 잡은 거죠?
예.
어, 괜찮다. 낚시 잘한다. 낚시를 잘해. 실력이 좋은 거지.
야, 간다. Let's go.
좋아요, 좋아요. 오늘 이대로 그냥 순식간에 열 마리 채우겠는데? 서른 마리 기록 오늘 깨봅니까?
아, 힘들, 힘들지 않을까.
아, 좀 아껴둘까요?
아이글럭, 아이글럭. 우싸.
이제 슈퍼스타가 돼가고 있는데 주변의 반응이 어때요 지금?
아, 저 웃고, 놀리고.
네. 아, 놀, 웃고 놀리 뭐라고 웃어요? 아, 그 따라하고? <laughs> 아, 반갑네. 이렇게 사람들이 막 찾아주고.
옷 좀 갈아입고 올게요.
아, 옷 좀 갈아입고?
네.
약간 웅진 옷 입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바지, 바지 좀 갈아.
아, 바지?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아끼던 포인트가 사라졌어요.
하루 만에.
하루 만에.
네.
어제 대물 놓쳤다고?
네.
어제 대물 놓쳤는데 오늘 없어진 거예요?
네.
미치겠다.
아,
답답하다.
답답하다.
나도 답답해. 어제 올걸.
어제 왔었어요.
아, 그 심스는 좋습니까, 확실히?
아, 예, 좋습니다. 예.
뭐, 뭐가 좋아요, 심스?
심스,
조끼하고 이거 신발 신는데 심스가 뭐가 좋다? 다른 데보다.
가오라고 할까?
가오 말고 다른 거는?
다른 거?
어.
착용감?
착용감?
편안하고, 예.
어.
그리고 물에 들어갔을 때 좀 수압, 수압 같은 거.
아, 좀, 아, 좀 나아요, 확실히?
예, 예. 확실히 좀 나아요.
음. 그럼 만약에 혹시라도 국내 조구업체에서 협찬 오면 거기 거 신을 거예요? 아니면 심스예요?
<laughs> 신어봐야죠.
<laughs> 아, 신어봐야 된다. 아, 그럼 심스다.
<laughs>
솔직히 심스지. 애들이 막 따라해요, 그거? 마지막 이거 짤 이거?
아니, 아니, 그냥, 그, 회사 아이들이 계속 웃더라고요.
예. 예. <laughs> 왜 웃어?
글쎄, 비, 비웃는다고 해야 될까?
<laughs> 우리 형 나왔네 이런 느낌이죠?
계속 아무 이유 없이. 오늘 그러던데?
뭐라고요?
이 편 찍으러 가냐고.
아, 이편 찍으러 가냐고?
예, 예.
아, 제가 찍으러 왔는데 포인트가 사라졌어.
사라졌어요.
아, 미치겠다.
오늘은 이제 그 포인트가 사라져서 이 뒤에 여울에 걸렸을 거라고 보고 왔는데 나오겠죠? 그 포인트가 사라져서 갈 데가 여기밖에 없으니까.
나올, 나올, 나올 때까지 <laughs> 해봐야죠.
<laughs>
아, 아까 아쉽네.
사실 한 두세 편 더 우려 먹었으면 대박이었는데.
네, 아, 아쉽네요, 아쉽네요.
오늘 음료수는 코카콜라 준비 못했고 몬스터 하나 있고, 아 몬스타.
몬스타.
자, 이거 얼음 얼음컵 준비했어. 아, 내가 근데 준비해놨는데 정수기 만든다고.
아, 진짜 준비. <laughs> 네.
웅진도 얼음 정수기 있어요?
저희 이제 코웨이죠.
코웨이? 그러니까 코웨이 얼음 정수기 있어요?
아, 있죠. 제가 얼음 정수기 만들고 있는 거예요.
아, 아 진짜?
네.
그 몇 개씩 나와요?
얼음이요?
한 시간에 몇 개?
한 시간에 몇 개요?
예. 네. 그 있잖아, 얼음 정수기 몇 개 나오는 거 있던데.
그냥 막 나와요, 형님.
막 나온다고?
네.
아니던데.
아, 막 나와요, 형님.
그 이게 한번 들어봐요, 그거. 이게 이제 오늘 약간 피피엘인데 그 컵을 들어보면, 예, 네, 딱 마셔보고 괴물맛?
아, 이거요? 아, 몬스타.
<laughs> 이게 얼음이 이거밖에 안 나와. 우리 오 년 계약했는데 안 되지, 알려줄 수 없지.
아, 이름이 뭐예요?
그 회사가 이제 좀 큰 회사니까.
아, 몬스타.
우리 큰일 나니까. 몬스터 코웨이, 코웨이는 많이 나온다.
아니요.
한 시간에 몇 개 정해졌을 텐데.
아, 그걸 제가 안 해봤어요.
<laughs> 아, 만들기만 하고.
안 해봤어요. 예.
아, 팔긴 했지만 나는 아니다.
열심히, 예, 열심히 만들기만 해요.
아, 그래가지고 얼음이 그거밖에 없어. 우린 딱 없는 거 먹어야 돼.
몬스타.
<laughs> 이거 따라한다 이제 회사에서. 자, 이제 한번 잡으러 가봅시다.
네.
장갑이 멋지네.
네.
장갑 어디 거예요?
좋아하는 동생이 선물해줬어요.
예. 네. 아, 선물해줬다고?
네.
야, 근데 뭔가 깐지난다.
네. 몬스타.
아, 오늘은 이제 그거로 밀어본다. 가봅시다.
안 하십니까?
일단은 우리 슈퍼스타가 잡는 걸 먼저 봐야 되니까.
아니.
몬스타. 아유, 이 카메라 이거 물에 빠지면은 몇백만 원 해먹는 거라 집중하고 다녀야 돼. 또 이거 조심해야 된다고. 초 하이 퀄리티로 찍어보려고 지금 싹 준비하고 왔으니까네.
아, 우리 너무.
야, 이거 wader가 없이 그냥 추리닝에다가 신발만 신는다. 야, 야생이네.
대전에 있어요, 대전에.
아, 내가 이래서 좋아해.
대전 집에. 아, 쪼다요.
예.
아, 서운이야.
온다고 하더니 안 나타나고.
아, 진짜 서운해, 쪼다요.
지그헤드 머스타드 바늘이네.
네.
바늘도 좋은 거 쓰고. 일 년에 지그헤드 몇 개나 쓰는 것 같아요?
아예, 아, 대충 모르겠어요. 그, 지그헤드를 한지 좀 오래되지 않아서.
어. 아, minnow에서 넘어왔으니까 또 바로 나와주나요?
예.
몬스터. 쏘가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 요거 여울 포말 있는 데다가 던져가지고 폴링 해가지고 탁 하고 액션 줄 때 바로 물었으니까 액션을 줘서 물었는지 아니면 떨어지는 걸 받아 먹었는데 제가 탁 하고 액션을 줄 때 걸린 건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저기서 잡았습니다. 저기 여기 여기 밑에 좋은 포인트가 있었는데 없어졌고 위에 올라와서 잡았습니다. 웜은 뭐 squash shad로 잡았습니다. 요것도 쏘가리 잘 물어주더라고요. 작년서부터 올해까지 꽤나 많은 쏘가리 요 루어로 잡고 있습니다. 자, 잡은 쏘가리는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잘가. 얍!
작아요. 너무 작아.
여기서도 두 마리.
아, 그래요?
작아, 작아. 야, 멋지다. 커요?
아니, 아까.
커?
안 가, 안 가.
안 커?
예.
오늘 너무 작은 것만 잡았어, 우리?
예.
아까 몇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 두 마리.
몇 자?
아, 일자?
일 자, 이 자?
<laughs> 일자, 이자?
아, 액션은 기가 막혔는데 내가 좀 전에 놔준 거랑 똑같은 사이즈네? 아니, 연기력이 어마어마하네.
아까 그거?
이래서 개콘이 망했구만. 더 재밌는 사람들 이렇게 많어. 아따. 웜 무슨 색 썼어요?
아, 주황색 펄이에요.
주황색 펄?
예.
그 괜찮지. 괜찮아.
다미끼.
다미끼 아이그라 좋아. 오늘은 그냥 잡는 데 죽죽 놔줍시다. 벌써 다섯 마리 잡았네, 둘이.
예.
저 두 마리, 동주 세 마리. 아, 좋습니다.
잘 가라. 아, 액션이 기가 막혀가지고. 아, 오자 잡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laughs> 코웨이 정수기 장점.
장점.
아, 이게 스스로 피피엘 한다. 우리 회사 내가 사랑한다. 아니라고? 이건 안 돼? 회사에서 이제 진짜 이거 놀림감이야? 큰일 나.
아나.
이러다가 저 회사에서 협찬하면 정수기로 라면 끓여 먹어?
<laughs>
길바닥에서? 정수기 물온도 몇 도인 줄 알아요?
그, 극비, 편집.
아, 편지?
네, 편집. 어? 있어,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laughs> 또 있어. 민어 한번 해볼까요? 음.
아이, 뭐야 이거 갑자기 또 minnow로 또 한 마리 잡네. 아, 그 minnow는 또 어디 건가요? 엊그제 말한 리찌?
예, 그렇지. <laughs>
아, 요즘에 리지 뭐 하는지 알아요? 가수 리찌 모르죠?
네, 몰라요.
옛날에 이뻤는데.
뭐 앞에서.
리찌를 우리가 아이돌로 아는 사람이면 나이가 엄청 오래된 거지? 기억은 나요? 오렌지 캐러멜?
네, 알아요.
짜잔 짜잔, 잠깐만. 아우, 낚시 잘한다. 놔주는 건가요?
Let's go.
잘가. 자, 오늘은 좀 약간 심플하게 찍을 거예요, 마무리를. 몇 마리 잡았죠?
마리?
다섯 마리?
다섯 마리인가?
뭐 그만큼 좀 약간 사이즈가 아쉽다.
응, 사이즈가 너무 맛있어.
유구천 오면 근데 이제 꽝은 별로 없고
<laughs>
잔잔바린 많이 잡을 수 있고, 큰 거 잡으려면 강 가야 돼.
근데 꽝은 있다.
에?
꽝, 꽝은 있다.
가끔 있긴 하다.
네.
아예 없는 건 아니다.
네.
그치, 아예 또 없긴 좀 힘들지. 배스도 꽝 치는데. 오늘 히트한 루어가 다미끼 아이글럽 있었고, 그 다음에 minnow가 리치 오십육.
네. 이 리치 오륙이요. 오륙 에스피. 예.
오늘 이제 영상을 올렸더니 이제 주변의 반응이 엄청 좋다.
좋다. 좋다. 예, 좋다.
아, 좋다. 그들에게 당부한다면 앞으로 계속 봐라.
놀리지 마라.
아, 놀리지 말고 계속 봐라.
<laughs> 놀리지 마라.
<laughs> 조용히 봐라. 가장 많이 놀린 게 뭐냐면 포즈?
호주, 어, 여기가 한국인가?
아, 여기 한국인가?
예, 예, 여기가
누구예요 그분? 이니셜만 말해봐요.
챗이요.
아, 최씨, 씨씨.
예.
아, 여기 한국입니다. 여기는 자랑스러운 <laughs> 대한민국 유구천이 흐르는 우성면입니다. 아, 맞죠? 아따. 요거로 또 멋지게 영상 종료하며 가면 되겠군요.
사이즈, 사이즈.
어떠? 사이즈 괜찮다. 어떠 어떠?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약간 소소하게 영상 싹 찍고 집에 갈라 했는데 실력으로 마무리를 하네. 쏘가리 낚시한 지 몇 년 됐죠?
어, 메기?
메기? 메기면 어때? 낳아주면 행복하지. 쏘가리 낚시한 지? 쏘가리네.
야, 두 손으로 들만하다.
와, 막판에, 어.
이 정도면 뭐 놀랍다. 낚시한 지 몇 년 된 거죠?
이제 잘 기억을 안 나는데 은희 때문에 쏘가리 한번 잡았으니까 그때부터 시작했으니까.
응. 응. <laughs>
와,
시작을 그렇게 했는데, 와, 마지막 괜찮다.
마지막에
한 삼십오, 육? 딱 그 정도 되겠네.
네, 그 정도 됐다. 아, 아,
와, 개안타, 개하나. 이렇게 지금 사자같이 나와. 그거 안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쏘가리 낚시의 그 매력.
쿡쿡 대는 어 로드를 잡았을 때, 예, 그때,
예. 크, 짜릿함.
예, 짜릿함. 그리고 웜을 톡 먹었을 때, 예,
예. 그 찡하니까. minnow보다는 그 찡한 느낌이 좀 약간 매력적일 때가 있지.
예, 아,
그 맛에 웜낚시한다. 아, 스스로 굉장히 감탄하는데.
마지막에 히트했으니까.
여기 그 아까 말한 대로 맞죠? 밤 돼야지 큰 거 나올 것 같다고.
예.
여기 날이 더워서 여러분 이제 쏘가리 낚시 하실 거면은 한 일곱 시 반은 넘어야 돼요. 자, 릴리즈. 잘 가라.
아, Let's go. 아,
아, 좋아.
아,
다음번에 어디 가서 찍을까요?
유구천?
유구천? <laughs> 자, 이거 멋지게 엔딩 또 한번 해줘야죠. 그거. 다음 편을 기대하며 놀리지 마라.
어,
최씨. <laughs> 또.
최씨, 놀리지 말고 잘 봐라.
예. 예. 오케이. 그리고 불스킴님한테도 한마디.
상호야,
예.
파이팅!
<laughs> 아니, 가자며 자꾸 잡어.
<laughs>
이, 여기가 한국이냐라고 하신 그 최씨분한테 얘기 한마디만 해봐요.
한국이다. 어?
쏘가리 나오는 한국. 근데 닉네임은 계속 호나우동주인데?
어우, 사이즈가 점점 커지네.
점점 커지는데? 포기 못하겠는데? 좀 더 잡아볼까요? 오, 괜찮다 이거. 지금도 아이글러브로 잡은 거죠?
예.
어, 괜찮다. 낚시 잘한다. 낚시를 잘해. 실력이 좋은 거지.
야, 간다. Let's go.
좋아요, 좋아요. 오늘 이대로 그냥 순식간에 열 마리 채우겠는데? 서른 마리 기록 오늘 깨봅니까?
아, 힘들, 힘들지 않을까.
아, 좀 아껴둘까요?
아, 이글럭. <laughs>
<laughs> 서른 마리 컨텐츠는 좀 남겨놓는다. 가을 살짝 올 때 찬바람 싹 불었을 때 그때?
예, 예, 예.
아, 그때로 남겨놓자. 별로 우려먹을 게 별로 없다.
예, 그 정도.
우리가 내용 없는 존재들이라 좀 있으면 지루해질지 모르니까 조금 남겨놓자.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영상 찍기 어려운 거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저희 더 찍고 싶은데 벌레가 막, 네, 들어와요. 아, 입 콧구멍 막, 막 버프 사이에 들어와가지고 영상 여기까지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파이팅!